지금 우리 태준이는 아침 식사 중입니다. 우유를 먹고 정신이 들면 이유식을 먹겠습니다. 자, 우리 태준이 맘마. 자, 우리 태준이 맘마 먹을 거예요. 자, 준비됐습니까? <laughs> 좋았어. 아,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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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자, 밥. 냠냠냠. 아우, 맛있다. 태준이, 아. 냠냠냠냠. 음. 태준이, 아. 아이고, 맛있다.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냠. 냠냠냠. 냠냠. 냠냠냠. 먹어, 태준아. <laughs> 짝짝꿍, 짝짝꿍. 맛있지, 태준아? 짝짝꿍. <laughs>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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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<laughs> 아. 아. 짝짝꿍, 짝짝꿍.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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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, 으아, 으아. 짝짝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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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윙윙윙윙. 아이고, 맛있다. 와. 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그지? 너무 맛있지? 냠냠냠냠. 아, 맛있다. 아침에 간단히 우유로 위장을 적시고 지금은 이유식을 먹는 중입니다.